안녕하십니까. 이번 주 알짜배기 경주소식 플러스에서는 경부고속도로 건천 IC의 명칭이 서경주 IC로 변경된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동안 건천 IC로 불리던 이 구간이 서경주 IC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번 명칭 변경은 단순한 이름 교체가 아니라 경주시 서부권의 관문이라는 지리적 특성과 상징성을 반영하고 시민과 방문객 모두가 보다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기존 건천이라는 명칭은 행정구역 단위로만 알려져 인지도가 다소 제한적이었으나 서경주라는 이름은 경주시 전체를 아우르는 명칭으로서 도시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효과가 기대됩니다. 또한 관광 성수기에는 서경주 IC가 경주 IC의 진입 정체를 분산하는 역할을 하여 원활한 교통 흐름을 돕는 효과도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서경주 IC는 경주 서부권 도심과 가까워 무열왕릉, 김유신 장군묘, 서학동 고분군 등 역사 문화 관광지로의 접근성이 뛰어나며 동시에 산내면을 비롯한 서면, 현곡면 등 경주 서부 지역으로 진입하는 주요 관문이기도 합니다. 이번 명칭 변경에 따라 고속도로와 국도의 교통 표지판도 순차적으로 교체됩니다. 운전자 여러분께서는 한동안 건천 IC와 서경주 IC 표기가 혼용될 수 있으니 혼동을 피하시기 위해 표지판을 잘 확인하시고 안전운행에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경주시는 이번 명칭 변경을 계기로 교통안내 체계를 더욱 정비하고 시민들의 교통 편의와 관광객이 더욱 쉽게 경주를 찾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